요 행동을 하는 것 자체가 아프신 분들도 있어요. 요 행동을 하는 것 자체가 아픈 분들은 통증의 원인이 삼각섬유연골 복합체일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부분이 됩니다. 새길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영등포에서 새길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가까이에 이제 마트들이 많아서 가보니까 키보드랑 마우스 같은 거를 팔고 있던데, 또 인체공학 키보드 그리고 버티컬 마우스는 특별히 좀 비싸게 팔고 있고 구경하고 있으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보면서 새길TV 구독자 여러분이랑 소통하는 시간에는 이런 손목 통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겠다 싶어서 오늘은 손목 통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들이 요즘에 갑자기 손목이 아프다. 혹시 왜 그런 걸까요?
제 생각에는 사회가 많이 발전을 해서 저 때는 폰을 사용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 저는 오히려 연필을 쥐고 있는다든지 아니면 책을 본다든지 혹은 또 운동을 할 때 손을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어릴 때부터 핸드폰도 많이 사용을 하고 뭐 게임 같은 거 할 때도 손을 많이 쓰게 되고, 손 사용이 늘면서 이제 나이가 들수록 손 그리고 손목이 아파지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 저희가 일을 할 때도 요새는 사무직이 많으니까 손목을 안 쓰시는 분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고, 사무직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마우스라든지 키보드를 쓰는 것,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될 것이고요. 킥보드를 타고 간다, 그리고 전동 킥보드 이런 것들도 젊은 분들이 타는 것이고, 넘어지게 되면 당연히 손부터 짚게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더 손목 통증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자동차를 탄다든지 오토바이를 탄다든지 할 때와는 또 좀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손목 통증에 대해서 요즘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 나온 내용 굉장히 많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주된 것이 바깥쪽 손목 통증인 것 같고, 바깥쪽 손목 통증에 대해서 설명할 때는 삼각섬유연골 복합체에 대해서는 반드시 설명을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삼각섬유연골 복합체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제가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일을 할 때 교수님과 같이 연구를 하여서 수술 기법에 대해서 발표를 하여서 그 수술 기법에 대해서 2020년도 미국 수부외과 학회에서 수상하면서 가장 정형화된 수술법으로 인정을 받은 적이 있고요. 이 분야에 대해서는 제가 충분히 많은 연구를 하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연구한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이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삼각섬유연골 복합체 이게 뭔가요?
삼각섬유연골 복합체라고 말을 하는데 용어가 굉장히 생소하시겠지만은 이 복합체라는 그 단어 자체가 인대와 디스크 그리고 건을 싸고 있는 막까지 포함해서 손목의 안정성에 기여를 한다고 생각하는 구조물들을 모두 모아서 복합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었고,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께는 손목에도 디스크가 있다라고 설명을 하는 편이고, 젊은 분들에게는 손목에도 십자인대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보면 우리가 키가 작아진다고 하잖아요. 그거는 이제 디스크가 탄력을 잃고 줄어들면서 키가 작아지는 경우가 많은데, 손목 쪽도 마찬가지라서 손목 쪽 디스크도 작아지게 되고 납작해지게 되면은 이 뼈와 손에 있는 뼈가 부딪히게 되면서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설명을 해보면은 손목에 완충작용을 하는 디스크이기도 하면서 우리 손목에 뼈가 두 개 있거든요. 이 손목 뼈 두 개가 이렇게 이렇게 징그럽게 움직이는 사람은 없고 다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돌아가지 않습니까? 이 뼈가 서로 떨어지지 않게 연결해주는 그런 십자인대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그 두 가지 기능이 삼각섬유연골 복합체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기능이라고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삼각섬유연골 복합체가 손상된 건지 어떻게 알 수 있죠?
제가 환자분들이 병원에 찾아왔을 때 정밀하게 영상검사를 한다든지 제가 직접 만져본다든지도 당연히 하지만은 항상 환자분들께 꼭 시켜보는 게 저를 보게 한 상태에서 손목을 이렇게 해서 움직여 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이렇게 자세를 취했을 때 이 뼈가 튀어나온 정도가 다른 분들이 있거든요. 이렇게만 해도 다르신 분들도 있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좀 더 확실히 볼 수가 있습니다. 거울을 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이쪽 뼈가 더 튀어나왔다, 혹은 또 이쪽이 더 아프다고 할 때 아픈 쪽 손목뼈가 더 튀어나온 것 같아요 하면은 이 삼각섬유연골 복합체의 기능인 이 뼈 두 개를 잡아주는 기능, 이 기능이 약해져서 이쪽 뼈가 더 튀어나온 거를 추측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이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손을 기울일 때 여기가 유독 더 움푹 들어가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힘줄을 잡아주는 막이 약해진 거고, 이 힘줄을 잡아주는 막도 삼각섬유연골 복합체의 구성품이기 때문에 힘줄이 많이 빠지면은 삼각섬유연골 복합체가 다쳤을 거라고 할 수도 있고, 요 행동을 하는 것 자체가 아프신 분들도 있어요. 요 행동을 하는 것 자체가 아픈 분들은 또 역시나 통증의 원인이 삼각섬유연골 복합체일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부분이 됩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을 또 진행했었잖아요. 그것과 또 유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게 혹시 다른 점이 뭔지.
일단 삼각섬유연골 복합체에 의한 통증이라고 하면은 손목 바깥쪽으로 해서 이제 손목 자체의 통증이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는 것은 이제 손목 터널에 문제가 있어서 손이 저리고 아픈 거를 말씀드리게 되는 거라서 이제 신경이 눌려서 아프게 되는 그런 병이라고 해야 되겠고, 삼각섬유연골 복합체에 문제가 있어서 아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목의 안정성이 떨어져서 아프게 되는 것이고, 나이가 많아서 이 디스크가 얇아지고 좁아져서 완충 역할이 적어지시는 분들은 뼈와 뼈끼리 부딪혀서 아픈 거기 때문에 이건 퇴행성 질환이라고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두 질환 자체가 일단 질병적으로도 다르고 환자분이 느끼는 증상도 안쪽 손가락이 저린 것과 그리고 바깥쪽 손목이 아픈 것이기 때문에 두 병은 다르다고 하겠습니다.
손목 바깥쪽에 통증이 있으면 어떻게 치료를 하게 되죠?
네, 일단 환자분들이 찾아오셨을 때 저는 환자분들께 일상생활에서 도움이 될 만한 팁을 먼저 드리고 일주일 정도 약을 먹으면서 경과 관찰을 하는 편이긴 한데, 병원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는 방향에 있어서는 충격파를 권유할 때가 있고, 충격파를 권유하는 경우는 이제 손목 바깥쪽 통증이라 하더라도 앞쪽이 주로 아픈 경우에는 저는 충격파를 좀 더 권유를 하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다른 손목 쪽, 특히 뒤쪽이 아프다고 할 때는 저는 주사 치료를 하는 편입니다. 주사 치료를 할 때는 삼각섬유연골 복합체, 이런 복잡한 구조물의 주사 치료이기 때문에 통증의 위치에 따라서는 정확하게 주사를 놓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편이고, 주사를 놓는 위치 그리고 주사의 성분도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바깥쪽 손목 통증이 있을 때 정확한 위치에 주사를 하는 게 중요하니까 수부 전문으로 하는 정형외과 선생님을 찾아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충격파, 주사 치료 그리고 보조기 모두 치료를 해도 효과가 없을 때는 관절경을 보면서 어떤 수술적 치료를 계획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상생활에서의 팁을 먼저 권해드린다고 하셨는데 그 팁이 어떻게 되죠?
일상생활에서 물건을 밀 때 손목을 이렇게 뒤로 젖힌 상태에서 밀면은 아무래도 더 통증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손꿈치로 밀지 말고 손가락 끝 혹은 손바닥 앞면으로 밀면은 통증이 덜합니다. 손꿈치로 밀지 않고 손가락으로 밀게 되면은 신전근, 손가락을 펴는 힘줄과 구부리는 힘줄이 손목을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서 훨씬 손목이 안정감이 있어서 통증이 덜하게 되는 것이고요. 물건을 당길 때는 내가 통증이 있고 아픈 바깥쪽 손목을 바깥으로 내보내는 것보다는 안쪽으로 몸 가까이에 해서 안정성이 있게 하는 상태에서 물건을 당기는 게 훨씬 통증이 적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운동을 할 때도 예를 들어서 프레스류의 운동을 할 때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당연히 덜 아플 거고요. 미는 운동을 할 때도 저는 개인적으로 미는 운동을 아예 하지 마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인데, 그래도 굳이 미는 운동을 하신다고 하면은 저는 손가락으로 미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사무직을 하시는 분들이 또 손목이 많이 아파서 오세요. 사무직 하시는 분들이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는 것이 이제 마우스랑 키보드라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이제 마트에 가봐도 당연히 그런 분들을 노리고 나온 제품들이 많지요. 병원에 오시기 전에 그런 제품을 먼저 사서 써보는 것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도 그렇게 하실 건데, 그런 제품을 써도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거는 이제 손목의 각도 때문이라 생각을 하고요. 제품에 문제가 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버티컬 마우스를 쓸 때 의자 높이라든지 손목의 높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이런 작은 물건을 이렇게 들고 30초 있어 보라고 하면 생각보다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렇게 이 자세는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악수하듯이 이렇게 손목을 내리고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버티컬 마우스라고 생각을 할 때 잡을 때 이렇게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요 밑에 손목 받침대라든지 어떤 물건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잡으면 손목이 훨씬 편하세요. 한 번만 해보셔도 알 수 있거든요. 해보시면 되고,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의자 높이가 안 맞을 때는 의자 높이를 조절을 해서 팔이 평행하게 갈 수 있도록 하면은 확실히 통증이 많이 줄어드는 걸 알 수 있으실 겁니다. 네.
혹시 이런 손목 통증에 좋은 스트레칭이나 운동법도 따로 있을까요?
삼각섬유 연골 복합체가 제일 중요한 요 척골과 요골을 연결시켜주는 구조물이기 때문에 두 뼈의 안정성에 조금 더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근육이라든지 인대를 강화하면 도움이 될 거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손목에 보면은 네모엎침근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척골에서 시작을 해서 요골에 넓게 붙게 되는 네모난 근육이 있습니다. 이 근육이 강화가 되면은 삼각섬유연골 복합체의 기능을 조금 대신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의견이 있기 때문에 손목이 통증이 없을 때 손목을 이렇게 돌리는 근육을 강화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좋겠지만 이 운동은 역시나 통증이 있을 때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어떤 스트레칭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역시나 손목을 뒤로 젖히게 되면 통증이 유발되기 때문에 앞으로 약간 숙인 상태로 있는 것이 좀 나을 것이고요. 이 손목을 펴는 힘줄을 강화하기 위해서 막은 상태에서 손목을 펴는 동작을 하게 되면은 바깥쪽 그리고 뒤쪽 인대 그리고 건이 강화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새길TV 시청자 여러분도 오늘 제가 바깥쪽 손목 통증에 대해서 최대한 많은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요. 손목이 아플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팁 같은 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단순히 말씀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 저도 실제로 버티컬 마우스를 사용하고 손목 받침대를 사용하고 미는 운동을 하지 않고 당기는 운동을 할 때는 이런 자세로 하고 있고, 제가 예전에 손목 통증이 있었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조절을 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도 드린 팁 같은 것이 충분한 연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팁도 있지만은 실제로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정말 내가 손목이 덜 아프더라, 저도 정말 그렇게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드리는 팁을 꼭 한번 잘 생각하셔서 해보시면은 하루 이틀만 해봐도 많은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